눈앞에서 이렇게 구워주세요. 이렇게 딱 볼 수가 있어. 여기는 뭐 빠지는 게 없다. 분위기도 너무 좋고 친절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맛있고 진짜 맛있어. 엄청 쫄깃쫄깃하면서 안에 육즙이 와, 이게 알이 보이나? 알이 있어가지고 와, 알이 꽉 차 있어가지고. 방금 화장실 갔다 왔거든요. 제가 여태까지 봤던 야키토리 이자카야 가게 중에서 화장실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 네, 안녕하세요. 영닝입니다. 오늘은 나카스에 와 있습니다. 제가 나카스를 진짜 거의 안 오거든요. 뭔가 저희 집에서 가기 애매한 곳에 있어가지고 정말 안 오는데, 오늘 점심을 여기 근처에서 먹어가지고 이제 스타벅스에서 편집을 좀 하다가 저녁을 먹으러 가고 있습니다. 뭐 저녁이라고 하면은 역시 일본에서는 뭐 이자카야나 야키토리, 야끼니쿠 요런 게 메인이지 않을까 싶어요. 제가 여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일본은 거의 저녁에 집에서 먹던지 아니면 뭐 마트 가서 마트 도시락이나 세일하는 거 그런 걸 먹던지 아니면은 뭐 이자카야, 야끼니쿠, 야키토리 뭐 요 세 개가 메인인 것 같아. 물론 규동 드시는 분들도 있고 그런데, 그래서 특히 이제 웨이팅 때문에 고민이시면은 내가 먹으려고 하는 가게가 예를 들어서 뭐 라멘집이라든지 뭐 정식집이라든지 봐놓은 데가 있는데 점심에 가면은 이제 사람이 너무 많을 것 같다 그러면은 저녁에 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대신에 조금 달라지는 게 있을 수가 있죠. 저녁에 가면 런치 메뉴 이런 게 없으니까 좀 가성비 면에서 달라질 수 있는데 웨이팅이 싫으면은 그런 방법도 있습니다. 엄청 춥네. 아까 낮에는 그래도 해가 있어서 좀 괜찮았는데 어, 지금은 햇빛 사라지니까 와, 지금 제가 니트에다가 코트까지 입고 있거든요. 추워 추워. 뼛속까지 이 추위가 밀고 들어오는구만. 아, 결론적으로 오늘 저녁 메뉴는 그 야키토리입니다. 야키토리. 야키토리고 여기는 제가 두 번 정도 가봤어요. 옛날에 이제 제 아는 동생이 여기서 워홀 하고 있었는데 그 동생이랑 한번 우연찮게 갔다가 어, 너무 맛있는 거야. 생각보다. 정말 큰 기대 안 하고 갔었는데 너무 맛있었어요. 거기를 이제 메모를 해놨었죠. 해놓고 그 이후에 또 한 번 더 갔었는데 아무튼 또 두 번을 갔어. 근데 둘 다 만족스러워가지고 어, 여기도 찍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여기 앞에 보이는 공원이 이제 레이센 공원이라고 하는데 여기 근처에 있어요. 이 레이센 공원에서 오른쪽으로 가면은 나카스카와바타 상점가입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들이 나카스 오셔서 제일 많이 가는 데가 아마 나카스 그 뭐냐 돈키호테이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거기서 출발해가지고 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되게 가까워요. 저기 불 켜져 있는 곳 저기입니다. 정말 약간 뜬금없는 데 있긴 해요. 이렇게 회사들 사이에 이런 주차장 사이에 떡하니 점포 하나만 딱 있습니다. 가게 이름은 아리마입니다. 어? 뭐야, 눈 오는데? 예?
어, 이 카메라 안 잡히네? 첫눈인가? 자, 일단 여기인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あ、あの 辺、外資全部と、日産、ホンダ、日野、 <laughs> 全部、東京全部。
깡깡한 거 보이세요? 깡깡한 거. 와, 씨. 대박. 와. 와, 진짜 맛있어요. 와, 대박. 일단 여기는 야키토리 전문점이니까 저렴해요. 쿠시도 가격이 저렴해 진짜. 여기는 자릿세가 있습니다. 자릿세를 이렇게 두 개를 줘요. すいません。注文してもいいですか?
はい、どうぞお願いします。
あいつ
일단은 야키토리를 주문했습니다. 이렇게 야키토리 외에도 있고 스모치 이백팔십 원밖에 안 해요.
まあ、一応か。
와, 진짜 싸다. 보통 평균이 삼백오십 엔, 사백 엔 정도 하거든.
じゅうご ねん ぐらい前。
근데 김치가 오백육십 엔이네.
なん かどっかで会った。
<laughs> 놀랍다. 그 외에 여러가지 음식들도 있습니다. 근데 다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가격 보이시죠? 다 저렴해요.
あ、あの
이렇게 앞에 디스플레이 해놓고 여기서 꺼내가지고 구워주십니다. 사장님이 엄청 활기차세요.
いや、あの、お酒も飲んだんですけど、
오늘이 세 번째인데 좋아.
なん で、
진짜 여기 진짜 좋아요. 여기 꼭 와보세요. 어, 여기는 점내 금연입니다.
方のその冠さんは必ずそこだ。
이 앞에 그게 있어요. 재떨이가 있어가지고 밖에서 피셔야 돼요.
だか らあのですね、いや、えっとですね、 多分お 祝いをする塩祝いですね。
그래서 좋아요. 오늘 코트 입고 왔는데 좋아 좋아. 어, 여기 닷사이도 있네.
お料理が全部塩な の。
닷사이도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 한국 분들이 좋아하는 닷사이.
じゃ あ縁起を担いでんだ。
だから、だと思います。できる のは奄美。
닷사이 세트가 있어. 닷사이 세트 사십오, 삼십구, 이십삼 전부 다 먹어볼 수 있는 세트.
だから 東京、そうです、そうです。うん。
신기하네.
あ、そうです。
오토시 한번 먹어볼까요?
てんや町っ て書いてあります。
오토시는 두부 조림 나왔어 오늘.
これいや、西、えっとね、
어, 근데 따뜻해.
あ、西中洲。
西中洲。
あ、なら向こうに、あ、移転されてますね。
따뜻하네. 오.
もともとてんや町だった。
음.
そうです。山笠、えっと、元、今角に、そういっ た古い
어, 엄청 짠 두부조림. <laughs> 이거 살얼음 보이세요? 이 진짜 컵 깡깡 얼린 거에 줘가지고 살얼음이 와.
で、昔は、その前は、
어.
いや、でもすごい、あの、皆さん一度料理人 の
와, 여기는 그 삿포로 그거 아니거든요? 그 라이센스 갖고 있는 가격 아닌데 엄청 맛있어요.
いや、 だから彼は、だか ら、あの、美味しかったですよ。
라이센스 갖고 있는 가게처럼. 니혼슈 종류가 엄청 많아요. 잘 안 보이는데 엄청 많습니다.
あの、
이게 전부 다 니혼슈.
ひと手間がちょっと
눈앞에서 이렇게 구워주세요.
じゃあ今は、えっと、レンタカーあるそこの近く、すぐ近くそばに、塩辛カフェがあって、そこのメンバーで、にか いでぐらい。
이렇게 딱 볼 수가 있어. 여기는 뭐 빠지는 게 없다. 분위기도 너무 좋고 친절하고 가격도 저렴하고 맛있고. 물론 야키토리는 지금은 안 먹었지만 제가 여기 두 번 왔다고 했잖아요. 맛있어요, 맛있어. 사장님이 진짜 친절한 게 좋은 것 같아. 이게 사장님이 친절하셔야 그 먹을 때도 기분 좋은 거 알죠?
いや、でもね、結構やっぱり片道 行ったら 結構しん
아무리 맛있어도 사장님이 조금 그러면은 더 이상 오고 싶지 않은데 되게 활기차게 대해주시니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だから、
자, 일단 첫 번째 메뉴가 나왔습니다. 첫 번째로는 껍질, 닭똥집, 삼겹살입니다. 한번 먹어볼게요. 여기는 크진 않아. 소리가 크진 않습니다.
で、えー
일단은 껍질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じゃあ、
껍질.
あ、そうですか。大阪で結婚式。
음, 껍질은 소스예요, 소스. 되게 달콤한 소스입니다.
すいません、ちょっとわがまま言っていいですか？
はい。
お祝いの
一個ずれてもらっていいですか？
あ、大丈夫です。こっちでいいですか？あ、はい、あります。
大変
みんな
あ、いや、全然大丈夫です。
申し訳ございません。
僕だけ。
すいません。
いえいえ、全然とんでもないです。
子供とか喜ぶよ。
자, 두 번째로는 닭똥집 먹어볼게요.
何人くらいで行列するんですか？
닭똥집. 음, 와, 통통해. 좀 잘 못하는 데 가면은 약간 누린내 이런 거 나거든요. 여기는 그런 게 없어. 방금 들으셨겠지만 이제 자리 좀 바꿔달라고 하는데 이게 엄청난 경어로 말씀하신 거거든요.
で、
저도 그런 거 잘 모르긴 하는데 들으면 알아요. <laughs> 여기는 이 사이즈만 아쉽지 나머지는 진짜 완벽해요. 아시는 분들도 아시겠지만 저는 진짜 단점인 포인트들은 단점이다라고 딱 확실하게 말을 하기 때문에 여기는 사이즈가 단점입니다. 근데 가격이 저렴해서, 가격이 비싸고 작았으면은 진짜 짜증나는데, 여기 처음 보는 고구마 소주가 있어가지고 주문했습니다. 이름을 못 읽겠어요. 아무튼 요게 소다와리는 오십 엔 추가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백칠십 엔, 사백칠십 엔입니다. 두 번째 잔 가보도록 할게요.
どんどん狭くなる。
어, 야, 술 많이 타준다. 술 진짜 많이 타줘. 와, 이거 사백칠십 엔이면 진짜 혜자다, 혜자. 다음으로는 삼겹살 먹어볼게요. 삼겹살. 근데 삼겹살도 진짜 얇긴 해.
泊まりに行ってる。
음. 삼겹살은 진짜 삼겹살입니다. <laughs> 맛있어요. 딱 우리가 생각하는 그 삼겹살. 두 번째 메뉴도 나왔기 때문에 또 빠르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나온 거는 세세리라고 해가지고 닭 목살, 그리고 이제 시샤모라고 해가지고 열빙어입니다. 이게 또 묘미예요, 진짜 열빙어가. 여기 이제 알이 꽉 차 있을 거거든요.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은 세세리 닭 목살부터 먹어볼게요. 진짜 맛있어. 엄청 쫄깃쫄깃하면서 안에 육즙이 확. 다음으로 이 시샤모 먹어볼게요. 시샤모. 이 진짜 맛있어요. 제가 저번에 여기 왔었을 때 이것만 세 마리인가 먹었던 것 같은데.
大体わかると思う。
음, 이게 알이 보이나? 알이 있어가지고, 와, 알이 꽉 차 있어가지고 이게 잔가시가 있는데 이런 건 그냥 먹으면 됩니다. 요거는 진짜 알 먹는 맛에 먹는 거지. 벌써 두 잔째인데 왜 이렇게 취할 것 같냐. 자, 저는 이제 테바사키 닭날개만 남아있어가지고 주문을 더 했습니다. 네 개 더 주문했고 딱 요거까지만 먹고 가면 될 것 같아요. 또 평일이긴 하지만 쉬고 먹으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어제 낮술을 했는데 저기 영상에 올라와 있지만 거기서 낮술을 두 시간인가? 두 시간 반 동안 했습니다. 한 가게에서. 그때 하이볼 아홉 잔 마시고 아주 가관이었죠. 그래서 오늘은 좀 적당하게 먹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여기 그 진짜 좋은 메뉴가 있어가지고 저도 몰랐거든요. 주문하고 깨달아가지고 조금 바꾸기가 애매했는데 여기 여러분들 오시면은 이거 드세요. 이거 세트 메뉴인데 여기 보면은 이제 카쿠치라는 메뉴가 있는데 생맥주 하나에 소주 한 잔, 그리고 쿠시 다섯 개 해가지고 천이백십 엔이거든요. 이거 드세요. 이거 가성비 이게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뭐 쿠시 더 먹고 싶으면은 일곱 개에 천삼백이십 엔짜리도 있고 아홉 개에 천사백삼십 엔짜리도 있습니다. 열 개에 이천이백 엔도 있는데 혼자 오시면은 이거 하나 딱 드시면은 그래도 약간 요기거리가 될 것 같아요. 그 이후에 이제 더 먹을 거면은 단품으로 더 추가를 해서 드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가성비 좋은 것 같아요. 왜 그러냐면 다른 손님들도 전부 다 이거를 먼저 주문하고 더 추가로 주문을 하시더라고요. 아, 나 이거 몰랐어. 이거 있는 줄 알았으면 이걸로 주문할 걸. 딱 제가 먹은 게 지금 생맥주랑 소주잖아요. 근데 이거 쿠시 다섯 개는 오마카세인 것 같습니다. 랜덤으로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생맥주가 진짜 맛있고 소주도 그 원액 엄청 많이 타주고 제 기억상 하이볼도 엄청 진했어요. 그 원액을 많이 넣어줘가지고. 그리고 가격도 저렴하고. 이게 사이즈 작은 거 빼고는 다 장점이야. 분위기도 좋고 담배 못 피우고. 근데 흡연자분들은 힘들 수가 있잖아요. 이 바로 앞에 담배 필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거기서 피시면 됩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여기를 상당히 높게 평가를 합니다. 말하다 보니까 테바사키가 나오네요. 와, 테바사키 통통한 거 보소. 닭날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우와, 이거 소금 간이 진짜 딱 적당해요. 솔직히 말해서 저한테는 살짝 싱겁거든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한테는 딱 맞을 겁니다. 왜냐면 저는 여기 살면서 소금 맛에 쩔어져가지고 원래 일본 음식이 다 짜잖아요. 그래서 제가 짜다고 느끼는 거면은 그거는 진짜 한국 분들한테 엄청 짠 거고, 제가 조금 싱겁게 느낍니다 라고 하면은 그건 한국 분들 입맛에 딱 맞는 소금 간인 겁니다. 제가 어? 여기 간이 딱 적당한데요? 라고 하면은 그거는 한국 분들한테 좀 짤 수가 있어요. 근데 저같이 이제 자극적으로 먹는 사람들을 위해서 자리에 소금이 있습니다. 이렇게 소금이. 특히 술 먹을 때는 무조건 자극적으로 먹기 때문에 역시 제 입맛에는 소금 뿌려 먹는 게 더 맛있어. 와, 이게 테바사키 진짜 가성비다. 통통해가지고. 술이 안 나와서 아이 컨택을 했습니다. 아이 컨택을 해가지고 재밌게 웃으면서 얘기를 했어요. 달라고. <laughs> 절대 까먹은 거 아니라고 하시더라고. 이게 너무 재밌는 것 같아. 이 사장님이 진짜 너무 재밌어. 나중에 한번 와서 경험해보세요. 진짜 되게 친절하고 되게 재밌는 사람이에요. はい、どうも。
はい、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
はい、です。
どうぞ。はい。
あります。
お下げします。
はい、お願いします。
ちょっと皿をお下げしましょうか。
お願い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あ、じゃあ、あ、じゃあ、箸、箸、箸、箸。
わあ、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
うん、ごめんなさい、ごめんなさい。いえ、申し訳ない、申し訳ない、こちらこそ。
申し訳ないです。
あ、あ、そう、いえ、ごめんなさい。
はい、あ、すいません、あります。
ういっす、いっす。
はい。아, 너무 죄송하네. 네, 여기 이제 마지막입니다. 일단은 술 한 잔씩 주문했기 때문에 또 한 잔 마셔야지.
사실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 이게 하얀색하고 검정색이 있었거든요. 둘 다 주문해봤는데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는데, 제가 아까 먹었던 게 하얀색, 이번이 검정색인데 사실 똑같아. <laughs> 자, 이제 제가 주문한 게 다 나왔습니다. 시샤모 하나 더 주문했고, 이제 본질이라고 해서 엉덩이, 요거는 에노키마키라고 해가지고 팽이버섯에다가 베이컨을 두른, 그리고 이건 츠쿠네입니다. 먹어보도록 할게요. 일단 츠쿠네부터 먹어보자. 츠쿠네. 츠쿠네가 두 종류가 있었는데 전 그냥 싼 걸로 했습니다. 음, 츠쿠네가 퍽퍽해요. 제가 느끼기에는 어떤 가게를 가도 다 퍽퍽했어. 근데 여기는 촉촉하네. 여기는 먹을만한데요. 보통은 이제 츠쿠네가 이제 계란 노른자를 넣어서 찍어 먹는 그런 게 나오는데 그게 있습니다. 그게 있는데 더 비싸요. 그게 당연한 거지만 저는 원래 뭐 츠쿠네를 그렇게 좋아하는 편도 아니고 이래가지고 그냥 일반 츠쿠네를 시켰는데 맛있는데요? 뭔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맛있어. 음. 어, 근데 진짜 너무 뜨겁다. 다음은 본질이 엉덩이살입니다. 엉덩이살. 뭔가 기대 안 하고 주문했는데 엄청 맛있는데? 뭐야? 겉은 바삭바삭한데 속은 엄청 촉촉해요. 어, 뭐야? 어, 진짜 기대 안 했는데 의외다. 근데 진짜 아까 말씀드렸지만 사이즈가 작아서 너무 아쉬워. 어, 근데 이게 제일 맛있는데? 오늘 먹은 것 중에, 이 가게에서 먹은 것 중에 이게 제일 맛있어요. 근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전 짜, 좀 짜게 먹기 때문에 소금을 좀 칠게요. 의외다, 의외. 다음은 에노키마키. 안에 팽이버섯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일본 그 야키토리 종류는 물론 한국에서도 여러분들 많이 드시겠지만 그냥 기본적인 원재료를 굽는 게 있고, 마키라고 해가지고 마키, 두르다? 그런 뜻일 거예요 아마도. 저 일본어 잘 몰라요. 두를 때는 대부분 베이컨을 써요. 이거는 에노키 마키니까 에노키가 팽이버섯이거든요. 그러니까 팽이버섯을 베이컨으로 두른 꼬치다. 그래서 에노키 마키라고 합니다. 마키 종류가 꽤 있어요. 근데 대체로 마키 종류가 좀 더 비싸. 여기도 봐도 마키는 이백육십 엔부터 시작이고, 아까 제가 말했던 뭐 닭껍질이라든지 이런 건 백이십 엔이거든요. 그러니까 거의 두 배야, 두 배. 근데 저는 마키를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 물론 여기 다양한 마키가 있어요. 시소 마키라고 해가지고 차조기 마키도 있고, 니라 마키라고 해가지고 부추 마키도 있고, 근데 에노키 마키가 제 입맛에는 제일 잘 맞아요. 팽이버섯 안 드시는 분 계시려나? 저는 차조기는 안 먹거든요. 이거 호불호가 가장 없을 게 제가 봤을 때는 이 에노키 마키지 않을까. 야키토리집 가시면 한번 꼭 드셔보세요. 다음으로는 또 주문한 시샤모. 또 샤모, 또 샤모.
음. 이게 알이, 와, 씨. 알이 개맛있어요. 와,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솔직히 여기 와서 꼭 먹어봐야 된다 라고 생각하는 게 네 개가 있어요. 네 개. 시샤모, 그리고 본지리, 닭 엉덩이살, 그리고 에노키마키, 방금 먹었던 팽이버섯 두른 거, 그리고 테바사키 닭날개. 이렇게 네 개는 꼭 드셔보셔야 돼요. 꼭. 그 외에는 꼭 먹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 또 칭찬할 포인트가 하나 있는데, 제가 방금 화장실 갔다 왔거든요. 화장실이 진짜 엄청 깨끗해요. 엄청 깨끗하고 엄청 냄새도 좋고, 제가 여태까지 봤던 야키토리 이자카야 가게 중에서 화장실 제일 깨끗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좋은 향기가 나고. 이게 제가 옛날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저 화장실을 좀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냐면 술 마시면 화장실을 좀 많이 가기 때문에 되게 좀 중요하게 생각하는데, 여기는 화장실이 진짜 근본이다. 완전 깨끗하고 백화점 화장실보다 더 깨끗해요, 진짜로. 자, 이제 다 먹었고 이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 바람도 많이 불고 춥기 때문에 제가 보통 밖에서 리뷰를 하거든요. 근데 그거 못할 것 같아요. 밖에서는 너무 추워가지고. 일단 리뷰를 하자면, 내가 야키토리를 진짜 맛있는 걸 먹고 싶다 하면은 그렇게 추천드리진 않아요. 야키토리가 맛있지만 진짜 극강의 맛은 아닙니다. 제 영상 보면은 야키토리 맛집을 너무 많이 올려놨기 때문에 그 가게들이랑 비교해봤을 때 극강으로 맛있진 않아요. 근데 제가 경험했던, 일본에서 경험했던 그런 친절함 중에는 여기가 끝판왕인 것 같아요. 그리고 추천드릴 만한 포인트가 이제 담배를 못 피고 가게가, 그리고 이렇게 만드는 걸 볼 수가 있다.
なんかわしらが悪いみたいね。
이렇게 볼 수가 있으니까 그것도 하나의 묘미예요.
じゃあ今日は、あららって。
그리고 상당히 위생적이고, 그리고 술을 일단 잘 말아줘요.
ああ、まあまあ。これ から やろ。
그게 좀 큰 것 같아요. 애주가들은 아시겠지만 가게마다 술 만드는 그 비율이 다 다르잖아요.
そうね。
근데 여기는 진짜 내가 원하는 딱 그 정도입니다.
うー ん。
내가 원하는 거에서 좀 더 세.
あ、予約ね。
심지어 약하지가 않아요. 근데 가격도 착한데 약하지가 않다. 이게 진짜 큰 포인트예요.
いや、わしらが来たけん来るっちゃ。
그래가지고 저는 그런 포인트에서 너무 좋고, 그리고 전문성이 엄청 느껴져요. 제가 일 년인가 일 년 반 전에 왔었는데 그때 했던 사람이 아직도 하고 있으니까. 보통 체인점 이런 데 가면은 직원이 좀 자주 바뀌다 보니까 이제 맛의 편차가 좀 심해요. 근데 여기는 이제 일 년 넘게 한 분이 그냥 계속 야키토리를 구우니까 이런 편차가 있을 확률이 상당히 적죠. 그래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무엇보다 중요한 거는 진짜 친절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친절해서. 그래서 혹시 여기 나카스 쪽 오시면은 한번 방문해 보시는 거 진짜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な んでみんなね、ね、年末に向けて体をいたわりなさいよ。
감사합니다.